안녕하세요, 양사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할 거는 그 제 차가 산지 얼마 안 돼서 몰랐는데 후진을 하려고 후진 기어를 딱 넣어보니까 뒤가 약간 노란색 배경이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어? 이게 왜 노란색이지 하고 딱 보니까 여기 후진등이 있는데 이게 알다마야. 알다마라는 건 전구로 돼 있다는 거지. 요즘 차 전구차가 어딨어.
음.
그래서 요 엘이디 이걸 샀어요. 이게 뭐냐면 수입차는 그 후진등이나 전구를 엘이디로 꼈을 때 원래 이제 알다마가 들어가는 곳에 엘이디를 끼면 경고등이 들어와, 계기판에. 근데 그 계기판에 경고등을 없애주는 캔슬러라는 게 들어가 있는 전구를 사야 되고, 이걸 인터넷으로 만 이천 원 정도에 구입을 했어요.
음. 음.
그래서 요 후진등을 탈거를 해서 여기 있는 알다마를 제거하고 엘이디 등으로 바꾸는 걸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이게 제가 해외 영상을 보니까 여기를 이렇게 해서 톡, 오씨, 어, 톡, <laughs> 톡 뜯어내면, 자, 여기 안에 이 헤드라, 이, 이 후미등을 잡아주는 볼트가 들어있는데, 볼트를 요 공, 기본 공구가 들어있어요. 요거 트렁크 밑에 그 공구를 쭉 넣어서 여기 안에 있는 볼트를 돌려서 요걸 뺄 거예요. 혹시 보이나 봐봐 한번. 저 밑에 보면 볼트 보여?
응, 어두워서 안 보여.
안 보여요? 아무튼 자, 여기, 여기 이쯤에 있대요. 그리고 요게 드라이버가 이쪽이랑 이쪽이랑 크기가 틀려요. 이쪽 사이즈, 작은 사이즈로 넣어서 이게 볼트를 이빠이 풀어도 볼트가 안 떨어지게 돼 있는 것 같아. 그 다음에
음.
바로 살짝 나오죠 지금 이렇게. 어? 왜 안 나오지? 어. 쉽게 나오는 것처럼 그랬는데 나사를 최대한 끝까지 돌리면 그냥 이렇게 톡 쳐도 빠지네요 이게. 그래서 이렇게 여기 그리고 걸쇠가 걸려 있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후진등이 여기 총 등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달려 있어요. 그래서 후진등이 여긴데 그럼 여기겠죠. 여기를 살짝 이렇게 돌려서 톡 빼면 이렇게 빠져요. 전구 들어있죠.
음.
자, 이거를 응? 빼고 싶다.
그냥 끼면 되잖아.
응, 됐어. 자, 이렇게 그냥, 그냥 빼면 돼요. 이렇게
음,
그냥 빼고 끈 자리 그대로 딱 이렇게 끼면 되고, 그 상태로 다시 놓고 돌리면 끝. 아, 나사가 이렇게 돼 있네.
음,
안 떨어지게 돼 있어. 이렇게.
음.
다시 조립은 두뇌 역순으로 딸깍 끼고, 여기 걸쇠 걸고, 이거 봐봐요. 이 걸쇠 이걸 걸고 그대로 밀어 놓으면 된다. 다음에 끝.